자, 이것도 치환적분이네. 치환적분이네. X제곱 빼기 1은 이렇게 t를 치환하면 치환적분이 보이는 거는 이렇게 복잡한 식을 미분하면 이 비슷한 게 나오면 치환적분이 보여야 돼. 이렇게 치환하면 앞에 거 x를 미분하면 2x dx고 얘 t를 미분하면 1이니까 생략하고 dt 이렇게 되겠지. 나왔네. X dx 요만큼을 먼저 구하면 x dx는 얼마 넘어가면 2분의 1 dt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뭘로 바뀌니? 이 식이 뭘로 바뀌냐면 integral 요거부터 해주면 얘는 2의 t제곱이고 2의 t제곱이고 x dx는 얘를 바꿔줄 거야. 2분의 1 dt를 바꿔줄 거야. 이렇게. 이거 적분하는 거잖아. 그럼 2분의 1 2의 t제곱 플러스 c가 될 테니 이게 뭐야? 2분의 1에 2의 t제곱 2의 t가 뭐야? X제곱 빼기 1의 t였고 그럼 플러스 c 끝. 자, 얘도 자, 뭘 치환해야 되겠어? 4x 빼기 5를 이렇게 t를 치환하지. 이렇게 t 치환해. 양분의 미분해. 왼쪽은 x를 미분해. 4dx는 오른쪽 t를 미분해. dt 이렇게. 그러면은 딱 dx밖에 없네. Dx는 넘어가면 4분의 1 dt 이렇게. 그럼 이거를 바꿔 써보자. integral 7에 지수가 t제곱으로 간단히 됐고 dx는 4분의 1 dt 이렇게 바뀌네. 적분하면 자, 이거 적분하면 이거부터 쓸까? 4분의 1은 적어주고 똑같이 상수니까 놔두고 7t제곱 적분하면 7의 t제곱. 밑이 2가 아니네. 그즉 얘를 미분하면 7의 t제곱에 ln7이 나오니까 ln7이 나오니까 그게 없어져야 돼. 이렇게 역수를 취해서 없애주자. C. 그러면은 4분의 1 뭐 굳이 이렇게 상수니까 4 ln 7분의 1 해주고 그 다음 7에 t제곱 얘가 t지. 그러니까 7에 4x 빼기 5제곱 그 다음 플러스 c 이렇게 하면 끝. 자, 뭐니? 자, 이것도 이제 연습하면 나오는 거야. lnx를 치환해야 돼. lnx를 이렇게 t를 치환해줘야 돼. 그럼 얘를 왼쪽으로 미분하면 미분하는 거야. 미분하면 x분의 1 dx n t를 미분하면 dt 이렇게. 나왔네. X분의 1 dx. 여기 x분의 1 dx잖아. 걔가 뭘로 바뀐다고? dt로 바뀌는 거야. 그냥 간단하게. 즉 얘가 뭘로 바뀐 integral 요게 t의 제곱이니까 t의 제곱이고 요만큼이 한꺼번에 그냥 바뀌어. Dt로 이렇게. 그럼 끝난 거야. 얘는 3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c가 되는 거니까 3분의 1 가로하고 lnx의 세제곱 플러스 c 끝.